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쯤 저의 액세서리를 공개하지 싶었는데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의 액세서리 추구미는 제 얼굴형과 제가 입는 옷, 스타일에 걸맞게 매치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사실 저는 골드보다는 실버 계열을 조금 더 선호하는데요. 제 얼굴 색에 조금 더 환해 보이고 좀 무거운 색깔의 골드보다는 실버 계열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제품부터 엄청 고가의 주얼리들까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코멜리코 아틀리에라는 브랜드예요. 팝업에서 알게 된 브랜드인데 크로아상 모티브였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너무 저의 눈을 사로잡아서 사게 됐는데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크로아상처럼 생겼어요. 이게 되게 무거워 보이거든요. 그런데 무겁지 않고 여기 안에가 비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가볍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 너무 다 갖고 있는 그런 형태는 좀 별로다, 지루하다 하시면 저는 이런 크로아상 귀걸이 완전 강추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보시다시피 주얼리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느낌이 확 달라지지 않나요? 크기가 있어서 멀리서 봐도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저는 그런 존재감이 너무 좋고 심플한 룩에 조금 포인트 주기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의 귀걸이여서 제가 즐겁게 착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같은 브랜드의 귀걸이인데요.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까 그 귀걸이가 약간 크로아상이었다면 이번에는 프레첼이에요. 프레첼 모양의 귀걸이인데 진짜 어찌나 포인트가 되는지 여기 밑에 진주가 달려있어서 이게 실버랑 진주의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클래식한 룩이랑 다양한 룩에 매치해서 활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고 사이즈도 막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부담 없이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런 빵 느낌의 귀걸이는 정말 독특한 것 같아서 데이트 룩에 너무 귀엽게 적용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브랜드는 변색 방지 특수 코팅을 더했대요. 그래서 진짜 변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보관이 정말 편리해서 강추합니다. 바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데흐트라는 브랜드고요. 저는 잠실 롯데월드 몰에서 발견해서 사게 된 브랜드인데 제가 여기서 여름에 진주 목걸이 하나 샀는데 너무 잘 착용한 기억이 있어서 귀걸이도 한번 샀는데 너무 만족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고요. 이름은 타이어 이어링인데 이렇게 원형의 귀걸이가 그냥 민무늬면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이렇게 줄이 박혀져서 입체감을 더 주고 굉장히 좀 이렇게 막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세련된 느낌의 존재감을 좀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서 이런 디자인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이 친구가 약간 베으트 치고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세련된 느낌을 주는 이 무드의 귀걸이 하나 소장하고 있으면 데일리하게 엄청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멀리서 보면 그냥 이렇게 일반 링 모양인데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타이어 느낌의 이 직선이 뭔가 모던함과 시크함을 줘서 약간 어른스러운 세련미를 주는 것 같아요. 사랑스러운 느낌보다는 미니멀한데 존재감 있어서 나이 들어도 계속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타이어 이어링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이에르로르라는 브랜드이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실버랑 골드가 트위스트 되어 있고 굉장히 정갈한데 은근히 세련돼요. 그리고 이거는 골드 목걸이에 착용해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제가 엄청 좀 애정하는 디자인이고 둥둥 떠 보이지 않고 얼굴에 착 감기면서 엄청 자연스러워 보여요. 이런 느낌으로 조금 은근히 포인트도 되고 편하게 착용하기 굉장히 좋은 모양의 귀걸이입니다. 다음으로는 실버 귀걸이인데요. 여름에 착용하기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서 친구들한테 많이 선물해줬던 기억이 있고요. 가격대도 굉장히 적당해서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그냥 단조로운 하트는 좀 심심하기 때문에 핑크색이 딱 어우러진 하트가 있는 거예요. 약간 드랍이 주는 느낌은 말할 때마다 찰랑거리고 이목을 좀 끌고 관심을 보이게 하고 예뻐 보이는 효과가 나는 게 저는 드랍 귀걸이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빈티지스러운 조각의 러블리한 디자인이잖아요. 굉장히 키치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약간 감성 있고 귀여운 쪽에 속하고 하트 참 포인트가 떨어지면서 시선이 바로 가기 때문에 귀걸이 자체가 오늘 룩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레트로 무드의 느낌도 있고요. 오늘은 좀 귀엽고 싶다 할 때 제가 착용하는 그런 귀걸이입니다. 바로 다음은 이거 몇백만 원짜리야? 소리 들은 귀걸이인데요. 도금 이어링인데 이것도 누아부 제품이에요. 이게 굉장히 색깔이 조금 튀는 골드거든요. 근데 어찌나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지 신기한 느낌의 귀걸이인데 이 귀걸이가 큐빅이 이렇게 펀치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다 펀치 펀치 되어 있는데 큐빅이 딱 두 개만 들어가 있어요. 되게 독특한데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귀걸이의 과는 정반대고 강하고 도시적인 느낌을 주는 이어링입니다. 되게 독특해요. 이 펀치에 마치 큐빅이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간 게 좀 되게 유니크하고요. 링 볼륨이 있어서 딱 보시면 목이 길어 보이고 턱선이 굉장히 샤프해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런 작은 귀걸이와는 다르게 조금 존재감이 있고요. 블랙 드레스 입거나 아니면 좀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 이거를 착용해요. 굉장히 제가 애정하는 골드 귀걸이랍니다. 지금부터는 약간 고가 귀걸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셀린느 귀걸이에요. 제가 이거를 일본 여행 가서 샀는데 한국에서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사서 혜택이 있었다고 합리화하면서 샀고요. 저렴한 액세서리들은 실버로 많으니까 가격대 있는 거는 이렇게 골드로 한번 사보고 싶었고, 로고가 엄청 크진 않고 좀 작지만 보시다시피 확실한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드랍 길이가 좀 짧아서 데일리로도 굉장히 부담이 없고 인상도 조금 또렷해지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귀 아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뭔가 깔끔하고 똑부러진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귀엽거나 러블리보다는 좀 정제된 룩, 그런 모임 룩에 좀 맞춰서 입으려고 합니다. 약간 작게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명품 귀걸이인 것 같아요. 자, 바로 다음은 샤넬 귀걸이에요. 처음 산 귀걸이이고요. 만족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일단 샤넬 하면 이 로고를 빼먹을 수 없어요. 로고 빼면 샤넬은 약간 시체예요. 저는 이 과한 느낌의 샤넬 로고가 주는 매력이 강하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 블랙이랑 다이아 박힌 이 디자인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러블리함을 조금 배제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 블랙의 다크 톤 포인트가 골드보다는 좀 차분하고 쿨해서 훨씬 도회적이고 조금 세련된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샤넬에서 두 번째 구매한 귀걸이는 바로 남편이 골라준 귀걸이에요. 부드럽고 화사하게 잘 차려입은 날에 끼고 싶은 귀걸이입니다. 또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라인이라 얼굴이 굉장히 갸름해 보이고 또 로고 작은 포인트는 브랜드마다 하나씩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큐빅 박힌 게 보석 박힌 듯한 느낌으로 화사함 level up 하는 느낌? 저는 이렇게 그래서 다이아나 이렇게 큐빅 박힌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은 얼굴이 좀 더 화사해 보여요. 지금 색깔이 약간 이게 도금인데 약간 변색돼서 빈티지한 느낌으로 살짝 변하긴 했는데 그냥 빈티지스럽게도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샤넬 귀걸이인데요. 위에는 하트가 박혀있고 밑에 큐빅 큐빅에 샤넬도 화려하게 큐빅이 박혀져 있는 귀걸이에요. 이거는 제가 골랐고요. 일단 로고가 엄청 또 그렇게 크진 않은데 또 존재감이 있어요. 하트 큐빅이라서 굉장히 키치한 느낌도 주는데 그래서 이거 당장 내 거 이러고 <laughs> 했고, 저는 얼굴형이 은근히 달걀형이라 이런 드랍 귀걸이가 굉장히 잘 어울리면서 애 낳고 애들이 막 이거 잡아당겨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못 썼는데 이젠 조금 애들이 커서 드롭을 다시 집에 들이게 됐습니다. 이것도 역시 움직일 때 엄청 화려해 보이고 반짝여 보이고요. 우아함의 글램 한 스푼 느낌이지 않나요? 확실히 예쁘고 싶을 때 이벤트 룩에 정말 망설임 없이 아주 예쁘게 착용하면서 끼고 다닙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구찌 귀걸이이고요. 약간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단아한 feminine 느낌을 나요. 그리고 이 로고랑 진주 조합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과하지 않은 느낌이 뭐냐면 이 진주가 그 로고 플레이 역할을 조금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진주 때문에 얼굴 피부톤이 좀 밝아 보이고 인상이 좀 순해져 보이죠? 그리고 이런 흔들림 덕분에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오래 볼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인 것 같아서 저는 구찌에서 정말 잘 발견한 귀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블랙 느낌이 딱 들어가 있어서 차분해 보이기도 하고 제가 아주 잘 착용하는 구찌 귀걸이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파트는 바로 목걸이에요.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늘상 끼고 다니는 문신템으로 몸에 일부러 지니고 있어라 하면서 사준 목걸이이고요. 아마 영상에서 안 본 적이 없으실 정도로 저는 이 두 개를 굉장히 늘상 몸의 일부처럼 지니면서 살고 있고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랍니다. 바야흐로 한 5년 전인가? 그쯤 구매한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 아마 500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역시나 이 불가리가 주는 뭔가 우아함이 있고요. 약간 브랜드를 대표하는 디자인이기도 해요. 요즘은 약간 뱀처럼 모양이 조금 더 유명해졌지만 심플해 보이지만 어떠한 룩에도 활용하기에 굉장히 너무 좋은 그냥 문신템으로 착용하기 너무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템이고요. 그리고 약간 자연광에서 딱 주는 그런 느낌이 빛을 반사시키면서 화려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저는 로즈 골드랑 화이트 골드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 남편이 이거 두 개 다 착용하니까 이 화이트 골드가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이 조금 더 하얘 보여 느낌을 줬기 때문에 이 화이트 골드로 샀고요. 우리 로아가 엄마는 왜 이 목걸이를 안 벗어? 하더라고요. 근데 아쉬운 점이 이거 약간 스트리트한 패션에는 조금 안 어울려요. 그거는 조금 감안해야 돼요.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비제로원 목걸이인 것 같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랍니다. 모든 불가리 목걸이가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고요. 여기 목 뒤에도 길이 조절해서 걸 수가 있어요. 여기 불가리라고 써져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유니크해서 제가 많이 애정합니다.
두 번째 목걸이는 에르메스 콘스탄스 제품입니다. 사실 이 목걸이는 앞에서 본 그 불가리랑 조금 화려함이 달라요. 조금 더 다이아가 박혀서 그런가? 얼굴이 엄청나게 더 화사해 보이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물론 가격도 조금 더 있는 목걸이긴 한데 일단 가방 디자인의 목걸이가 흔친 않죠. 로즈 골드 색상의 목걸이를 꼭 갖고 싶었고, 일단 수많은 목걸이들 중에 이 화사함이 정말 굉장하다. 약간 이렇게 큐빅이 풀 세팅 되면은 확실히 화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 그 셀러분이 추천해 주셨는데 켈리보다는 저한테는 여기 H 로고 박힌 이 콘스탄스가 조금 더 여러 가지 룩에도 어울리고 조금 더 확 눈에 포인트가 된다 하셔가지고 그 여름에 해도 예쁘고 겨울에 터틀넥에 딱 이렇게 보여도 너무 예쁘고 로즈 골드가 나한테 정말 잘 어울리네 했던 그런 목걸이입니다. 다음으로는 팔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5일 끼고 있는 까르띠에 러브 많이 아시죠? 그걸 끼고 있고요. 4개의 다이아가 박혀져 있어요. 저는 팔찌로 사신다면 완전 강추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그 왜 love bracelet이냐? 제가 혼자 이거를 못해요. 못 빼고 못 껴요. 반드시 이 남친이나 남편이 꼭 있어야 되고 이렇게 락을 걸어놓는 그런 의미 있는 팔찌인 것 같고, 디자인이 진짜 워낙 상징적이라 몇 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은 느낌이고, 그리고 옷 스타일이 바뀌어도 그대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팔찌는 룩이 이렇게 심플할수록 조금 더 이렇게 느낌이 살아나고 전체 코디를 뭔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묶어주는 느낌이라서 약간 명품 팔찌를 가지는 이유를 알겠다 느낌입니다. 다음으로는 에르메스 그 피네스 라인의 팔찌예요. 에르메스 하시면 주얼리를 외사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은근히 이 하이 주얼리 쪽은 특히 이 다이아의 화려함이 엄청나다는 얘기가 있어요. 일단 얘는 여리여리해 보이지 않나요? 여리여리함을 주는데 엄청 반짝이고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저는 구매하게 된 것 같은데 이것도 로즈 골드로 샀고요. 여러 가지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저는 특히 이거를 제가 갖고 있는 시계랑 레이어링해서 조금 더 화려하게 보이려고 지니고 있기도 한데, 그래서 혹시 에르메스에서 어떤 주얼리 사야 되나 고민하신다면 저는 이 피네스 라인 완전 강추하고요. 바로 다음으로 시계를 보여드리자면 또 남편이 사준 발롱블루 시계이고요. 이게 사이즈가 두 개예요. 큰 사이즈보다는 제 손목이 워낙 작아서 작은 사이즈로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진짜 쉴 새 없이 반짝여요. 제가 또 하나 되게 데일리로 잘 끼고 있는 시계인데요. 이것도 에르메스 <laughs> 시계인데 엄청 잘 끼고 있어요. 특히 가죽 시계 찾는데 뭘 할지 모르겠다. 근데 에르메스에서 사면은 또 이 카멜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골드는 다 있으니까 가죽줄이 필요해. 근데 여기 골드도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 했을 때 이 시계 정말 너무 데일리로 뽕 뽑고 있고 이 모델 가장 약간 입문하기에도 너무 좋고 꾸준히 사랑받는 그런 시계인 것 같거든요. 내가 시계를 보고 있다 하면은 이 시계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실버 액세서리부터 이렇게 고가의 주얼리들까지 저의 보석함에 있는 주얼리들을 이렇게 공개해봤는데요. 이런 고가의 주얼리들은 몇십 년이 흘러도 질리지 않고 만족하면서 낄 수 있고 또 이걸 또 저의 딸에게도 줄 수 있는 그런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액세서리 같아서 저는 보여드렸었고요. 주얼리들 사실 때 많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